육 번 이제 또 가봅시다. 자, 또 문제가 나왔네요. 자, is냐 being이냐 묻는 것은 어, 그렇지. 동사냐 아니냐를 묻는 거잖아. 선생님이 너무 쉬워요. with는 전치사니까 전치사 다음에 동사 못 오고 명사 나와야 되니까 동사의 명사인 동명사 being이에요. 하면 망하는 거야, 얘들아. 어, 그래서 이렇게 막 니네가 바로 눈으로 보고 그냥 이렇게 찍게 수능은 시험에 안 나와요. 자, 요 with에 집중해서 한번 같이 봐도록 합시다. 봐도록? <laughs> 보도록 합시다. 자, 동사랑 쭉 찾아봤더니 여기, 그러네. 여기 접속사 that 나오죠? that 나오고 쭉 가고, 어, are라는 거 나왔네. 그럼 얘들아, 접속사 that 때문에 나오는 게 are라는 동사가 나왔어. 그치? 그럼 그 다음에 한 문장의 원칙상 이 문장은 period에서 끝나니까, 어, 뭐가 필요한 거야? 그래, 동사가 필요해. 어, 접속사 하나, 동사 하나밖에 없잖아. 동사 하나가 더 있어야 되지. 그치? 그래서 정답은 is야. 그럼 이거 문장 어떻게 된 거니? 그래, 가로를 가로를 잘 해봐야지. 자, 해봅시다. 어떻게 됩니까? 어, 색깔 좀 선생님 잠깐 바꿔볼게요. 음, 자, that부터 어, 그냥 어디까지? with까지. 가로 돼 있는 거지. 아, 그러면 is가 이 문장의 동사고, 그럼 이 문장의 주어는 뭐였다? The period가 동사였다. 그지? 아니, 아니. The time period가 주어였다. 자, 무슨 시간이죠? 어, 무슨 시간이죠? The most pet owners are concerned with. 자, be concerned with 하면 뭐뭇에 대해서 걱정하다. 원래 어, concern A with B 하면 A로 하여금 B를 걱정하게 하다라는 의미인데 이제 수동이 됐으니까. 그래서 얘들아, 잘 봐봐. 어, 그럼 전치사 다음에 뭐가 항상 나와야 돼? 명사 나와, 아이고, 명사예요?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명사가 없지. 명사는 뼈야, 살이야? 뼈에 있는 애가, 뼈에 있어야 될 애가 없어. 그렇다는 얘기는 완전한 절, 불완전한 절. 그래, 불완전한 절을 이끄는 이 접속사 that은 뭐야? 어, 이 that은 명사절 아니네. 명사절의 that은 반드시 뒤에 완전한 절 오잖아. 그치? 이 that은 관계 대명사야. 어, 관계 대명사는 무슨 사절이더라? 형용사절이지? 그럼 뭔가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하네. 그런 애도 time period가 어, 선행사인 거지. 그래서 어, 그러면 보세요. 대부분의 pet을 소유한 소유주들이 걱정하는 시기는 이렇게 되겠네. 그지? 얘네들이 걱정하는 시기는 바로 socialization period다라는 거야. 아, 그래서 얘는 관계대명사구나. 관계대명사 다음엔 뒷절이 불완전하구나. 왜? with에 명사가 없으니까. 어, 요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it is It is this time period. 자, 이랬어요. 자, 그 다음 문장도 또 한번 봅시다. 여기 뭐예요? is 있고요. which 때문에 나오는 동사 helps 보이고요. 어, 선생님 여기 shaped 동사예요. 하고 싶겠지만 얘들아, help to 부정사지. 어, help는 준사역 동사라 그래서 뒤에 to 부정사 써도 되고 동사 원형 써도 되잖니? 어, 맞아. 그래서 이거 사실은 to shape에서 요 to를 생략한 거라서 이거는 to 부정사의 shape입니다. 자, 그래서 쭉 넘어가 보면 더 이상 없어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It is time period. 이것이 바로 그런 시기인데 어떤 시기야?
어, 나중에 later behavior를 누구의? 이 강아지들이나 고양이나 이런 pet들의 pet들의 추후의 행동을 결정하는데 도움을 주는 바로 그러한 시기에 대해서 걱정을 하더라. 어, 라는 거죠. 자, 그럼 얘들아, 이때 요 it이 지칭하는 거는 뭘까? 요 it이 지칭하는 건 뭘까? Time period? Socialization period? 그럼 망하는 거야. 요 it is which는 바로 뭐예요? It that 강조구문. 선생님, it is that 강조구문에서 which 써도 돼요? 어, 써도 돼. 요 강조하고 싶은 게 사물이면. 그치? It that 강조구문의 가장 큰 특징은 뭐야? It is랑 요 that을 삭제하고도 문장이 완벽하게 이루어지죠. 다 보세요. Time period는 time period는 helps to shape the later behavior of the pet and its relations it in its relationships to people. 이랬잖아. 그지? 전혀 문제가 없죠? 어, 그래서 이것은 it that 강조 구문이다 라는 거 거기까지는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 자, 그러면 이제 아까 또, 또 다른 문제 칠 번 한번 봅시다. 자, during이냐 while이냐를 묻고 있어요. 이거 아까 했던 거랑 비슷한 문제죠. 전치사냐 아니면은 뭐냐? 어, 접속사냐라는 걸 묻는 건데 그럼 한 문장의 원칙으로 풀어낼 수 있으시죠? 자, 동사 찾으면 그렇지, 여기 is 동사고 쭉 가서 동사가 없어 보이나요? 오, 여기 have 동사 있네요. 자, 그 다음에 whatever도 접속사죠. 얘들아, whatever 접속사예요? 어, 그럼 what 관계사에다 ever 붙인 복합 관계사인데 나중에 한번 다룰 일 있을 거야. 자, whatever 때문에도 그럼 접속사니까 나와야 되는 동사가 하나 있는데 바로 그게 뭐다? is다. 동사. 어, 그럼 얘들아, 하나 동사가 하나, 둘, 세 개가 나왔고요. 접속사가 몇 개 나왔죠? 그 다음에 하나밖에 안 나왔어. 어, 그러니까 while 접속사 개수 맞추려고 while이요 이러면 망하는 거야, 얘들아. 요 사이의 관계를 잘 따줘야지. 그지? 그럼 한번 해볼게. It is up to 이랬는데 be up to 하면은 어, 뭐뭇에 달려있다라는 의미잖니? 어, 누구한테 달려있어? 가족한테 달려있대. 자, 뭐 하는 게? To make sure 하는 게. 어, make sure 하면 뭐죠? 확실하게 하다, 확인하다 이런 의미잖아요. 무엇을 해당하는 어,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뭐가 생략되어 있어? 그렇지, 여기에 that이 생략되어 있어요. 잘 안 써지네요. 어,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다. 그지? 그래서 여기에 요 that이 들어가는 건 요 make sure that 자리죠. 그럼 요 that 때문에 생략되는, 아니, that 때문에 나오는 동사가 요 have인 거고. 그럼 얘네 둘이 연결된 거야. 그지? 그래, 무엇을 확실하게 해야 되냐면 얘네들이, 그들이, 요 they는 누구겠어? family겠지, 그치? 이 family들이 food, water, electricity, gas 뿐만 아니라 그리고 요 and는 어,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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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어, 병렬로 이끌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 whatever else is needed. 자, 그럼 뭐예요? 어, 그들, 그 외에, 여기 앞에 말한 그 외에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들을 다 가지고 있는지를 확실히 하는 것은 누구의 몫이야? 가족의 몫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치? 그러면 that 때문에 나오는 have도 해결됐고 whatever 때문에 나오는 is도 해결됐고 그럼 남는 동사 is, 어, 첫 번째 나온 그 it is up to의 is가 본동사잖니? 그러면 during이냐 while이냐를 따져봐야 하는데 자, 그럼 이 뒤에 어 선생님 stay 동사예요 하면 안 돼, 얘들아. Their stay잖아. 그들의 머문 어 이런 의미니까 여기서 stay는 동사가 아니라 명사죠? 그러면 뒤에 더 이상 동사가 없으니까 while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during을 써야 된다. 뒤에 명사만 나와 있으니까. 전치사 다음에 명사 써야 되니까. 되셨죠? 그럼 얘들 여기서 말하는 이 it은 뭐야? 나왔어, 안 나왔어? 선생님 앞문장 어딘가에 있겠죠. 그럴 수 있겠지만 이 문장에는 지금 가주어잖아. 어, 이것은 다 family한테 달렸어. 무엇이? 그지? To make sure 하고 stay까지. 그지? 뭐 머무르는 동안 잘 필요한 것들을 잘 갖추고 있는지는 어, 이 그것이 그지? 요것이 family에 달려 있다. 라고 해서 여기 음, 가주어. 그 다음에 진주어는 to부정사 이하이다. 그래서 얘들 생각보다 수능에서 이런 분사구문이나 가주어 진주어 구문, 강조 구문이 굉장히 많이 쓰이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 팔 번인데요. 이건 실제 기출문제거든요. 수능에서 어법으로 음, 나왔었던 문제인데 한번 풀어보고 에이비씨의 정답을 본인이 찾아보고 왜 에이비씨의 정답을 그것으로 찾았는지까지도 이유도 설명할 수 있도록 어딘가에 써놓고 그리고 나서 수업을 듭시다. 듭시다. <laughs> 수업을 봅시다. 자, 일 번은 it이냐 them이냐 이런 거 묻는 거 되게 많이 나오죠. 지칭하는 게 뭔지를 우리 계속 지금 문장에서도 찾고 있잖아요. 자, 첫 문장 한번 분석해 볼게요. 자, 어, 여기 met 동사 하나 나왔고 쭉, 어, 선생님 and 때문에 discuss 나왔나 봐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정말 그런지 한번 봅시다. 자, 거의 백 개국에서 학생들이 왔죠. 학생들, 아이들이 왔어요. 어디 와서 만났어. 어디서? 커네티컷, 커네티컷에서 최근에 어, 한 거의 백 개 국가에서 아이들이 와서 최근에 만났죠. Where to learn about the environment. 그죠? 어, 환경에 대해서 배우기 위해서. 그리고 또 뭐 하기 위해서? Discuss ways. 그지? 어떤 방식을 논하기 위해서. 뭐 할 수 있는, protect 할 수 있는 방식. 그것들에 대해, 그것들을 protect 할 수 있는 거. 그럼 무엇을 protect 하는 걸까요? 그렇지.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음, 그렇지. Environment. Environment S 붙었어, 안 붙었어? 안 붙었으니까 단수 취급하는 거야. 어? 그래서 it이 되겠네. 그러면 얘들아, 우리 아까 하려고 했던 것 중에 자, 여기 보면 요 discuss는 동사인가요, 아닌가요? 이 and가 병렬이잖니, 얘들아. 뭐와 뭐의 병렬일까를 살펴봐야겠지. 그지? 이거는 to learn 배우기 위해서 또 to discuss이지. 그지? 그래서 to부정사의 병렬은 to부정사를 병렬을 묶을 때는 앞에는 to를 쓰지만 뒤에는 이렇게 to를 써도 되지만 사실은 영어는 쓰는 걸 싫어하죠. 생략하기 좋아하니까 이렇게 to가 생략됐다. 그래서 여기 뒤에 있는 discuss는 to부정사의 병렬이다. 이런 것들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어쨌거나 이제 아이들이 이렇게 모였죠. 그리고 they discussed. 어, 여기 동사 나왔네요. 그죠? discuss. 어, 그럼 이 they는 누구야? 음, 아이들 얘기하는 거지. 얘네들은 서로 discuss 했어. Four main environmental issue에 대해서 네 가지의 이슈를 가지고 했나 봐. 자, 첫 번째가 ocean, rivers and waterways였고, 두 번째가 extinction and biodiversity. 요즘의 화두죠. 어떤 멸종과 어떤 생물의 다양성. 그 다음에 indigenous healing 이랬어요. 얘들아, indigenous 하면은 토착의, 뭐 원주민의 이런 의미인데 뭐 토착의 치료법 뭐 이런 것들일까요? 그리고 또 에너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하고자 어, 서로 이제 discussion 하고자 한다라는 거였고요. 어, discussion 했다는 거네요. 그리고 이런 컨퍼런스에서 얘네들이 attended게 아니면 attending 이게 동사게 아니게를 묻는데, 자, 뒤에 한 문장의 원칙에 쭉 동사에 해당하는 거 있니 없니? 없어. 그럼 이 문장에 뭐가 필요해? 동사 필요하니까 정답 그렇죠. attended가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학생들은 참여했어요. 그지? 한 문장의 원칙상. 어, educational session에도 참여를 했는데, 어, 여기 보니까 뭐가 있어? taking, 그 다음에 and, listening, 이렇게 했네. 어, 그래서 and가 ing, ing를 묶고 있는데 얘네들 다 뭐예요? 무슨 구문? 그렇지, 분사구문. 그러면 여기 taking 다음에 field trip이라는 목적어가 있으니까 능동이니까 ing를 쓴 거 맞고, 그 다음에 또 listen to something, 어, presentation을 들은 거니까 목적어 있으니까 능동에 ing 쓰는 거 맞고, 그 다음에 생략된 주어는 뭐였을까? 누가 taking 했고 누가 listening 했어요? 그렇지, 여기 있는 children 얘기하는 거죠. 어, 그래서 아이들이 소풍도 가고 museum으로, 그 다음에 프레젠테이션도 들으면서 이렇게 educational session에 참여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음, 좋아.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 문장인가요? 어, 그리고 나서 they talked about different problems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또 how to solve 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one of the things 이랬는데, which게 what이게, 자, 잘 생각해야 돼. 이제 이제부터 잘 풀어야 되는데, 어쨌거나 둘 다 접속사니까 뒤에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뭐였어? talked 동사고요. 그 다음 was 동사고, how to enforce laws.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건, 어, 없네요, 동사가. 자, 그러면 이 문장 한번 봅시다. One of the things. 어, 그 얘네들이 discuss 하면서 했던 여러 가지 것들 중에 하나는, 자, 동사가 뭐예요? 오, 그럼 봐봐. 지금 동사가 두 개 있는데 접속사가 없네. 그래서 접속사 써야 되는데 which냐 what이냐는 거지. 그지? 그럼 얘들아, which는 관계대명사 which는 뒷자리 완전해, 불완전해? 어, 불완전해. 자, 보, 봐봐. They talked about. 자, about은 전치사인데 전치사 다음에 뭐 있어야 돼? 명사 있어야 되는데 바로 동사 나오는 걸로 봐서는 이 명사가 생략됐지. 이 중요한 이 명사 역할을 하는 애가 바로 which 또는 what이라는 거잖아. 그지? 어, 맞아. 뒷절이 불완전하니까 which네 이러면은, 어, 그럼 선생님 what도 관계 대명사 할 때 뒷절이 불완전했었잖아. 기억나니? 오, 맞아. 기억나지? 그런데 자, which랑 what의 차이점 뭐야? which는 뭐가 있어? 그렇지. 선행사 앞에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의 역할을 했었고 what은 선행사까지 the thing which 다 포함하는 얘는 무슨 역할을 했었어? 어, 명사절의 역할을 했지. 얘는 수식을 하니까 형용사 역할을 했고. 그치? 자, 그래서 한번 봅시다. 그들이 talked about 이야기를 했던 것들 중에 하나는 아, 앞에 선행사가 있네. 그럼 정답 몇, 어, 정답 몇 번이래 자꾸. 자, what이 아니라 이제 선행사 필요 없으니까 which가 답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들이 말했던, 그렇지, talked about 했던 것들 중에 하나는 그래서 그 이, 어, one이 주어였고 그래서 동사를 was 썼네. 그것이 뭐야? How to enforce laws. 자, how to enforce laws against 이랬어요. 자, enforce laws against 하면은 자, 뭐뭇에 그 어, enforce law 하면은 법을 집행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against 하면 뭐뭇에 반대하는 법이잖아. 그러니까 뭐에 반대하는 거? Dumping waste into water sources. 그지? 그래서 뭔가 water source에다가 waste, 쓰레기들을 dumping, 갖다 버리는 것에 반대하는 그 법. 그 법을 how to enforce, 강행할 수 있느냐, 어떻게 집행할 수 있는가였다라는 거죠. 얘네들 얘기했던 것 중에 어, 훌륭한 children들이네요. 어, 그래서 다 맞췄나요? 그래서 얘들아, 이번 시간에까지 쭉 이어서 했던 것은 뭐냐면 이렇게 우리가 답만 이렇게 찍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이것이 왜 답인지를 설명할 수 있었어야 됐고 그것이 왠지를 설명하면서 동시에 이렇게 분석해서 정확하게 어, 해석을 해낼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목표였다는 거지. 선생님이 첫 시간이라 굉장히 사- 세세하게 문장 문장별로 설명을 해줬는데 여러분들도 어, 선생님처럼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복습하면서 분석하고 이유를 설명하고 하는 방법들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오케이?